이 길의 끝에는 모두 부처가 되는 순간이 있다. 부처님께서 라후라에게 말씀하십니다. 라후라야, 너는 장차 도칠보화여래가 되어 시방의 부처님들께 공양하며 모든 중생을 교화하리라. 그의 국토는 맑고 아름다우며 수명과 공덕, 설법의 지혜까지 사내해자재통왕여래와 다름이 없을 것입니다. 그때 부처님은 조용히 시선을 돌려 대중 속에 있던 배우는 이와 다 배운 이 이천 명의 성문들을 바라보십니다. 그들은 조용히 고요하게 일심으로 부처님을 우러러봅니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이천 명은 앞으로 오십 세계의 티끌처럼 많은 부처님께 공양하고 법을 지키며 마침내 동시에 깨달음을 이루리라. 그들의 이름은 보상여래, 국토와 제자, 정법과 상법, 수명과 설법, 모든 것이 같을 것이다. 부처님은 그 뜻을 게송으로 밝히십니다. 그들은 나의 법을 듣고 수많은 부처님을 섬기며 법을 지켜왔고 이제 마침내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게 되리라. 그들의 미래는 지혜롭고 조화로운 세계, 시방세계에 널리 이름을 떨칠 부처로 완성됩니다. 이 말을 들은 이천 명 제자들은 기쁨에 넘쳐 외칩니다. 이 수기, 이 음성은 우리를 밝히는 등불입니다. 마치 감로수를 마신 것처럼 가슴이 시원하고 충만합니다. 깨달음은 먼 이야기 같지만 결국 그 길은 모두를 부처로 이끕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공양입니다.